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하나비전입니다. 자, 이 하나비전 같은 경우는요. 많은 분들이 좀 많이 물어보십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7만원까지도 갔은 종목이 한때는요. 얼마죠? 지금, 보시다시피, 최근에, 35,000원까지도, 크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거의 반타쟁이 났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락이 나왔을 때, 굉장히 큰 하락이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많이 물어보셨어요. 아니, 이 기업, 자회사, 사이미, 하나 세미틱 관련돼서, TC분도 관련된 내용들도 있고, 한데, 왜, 이렇게 주가가 지지분이 하냐, 라고, 이렇게 물어보신 분도 많은데요. 자, 별다른 이유는 없었습니다. 사실, 막뭐 악재가 터졌거나, 아니면, 뭐 공시가 나왔거나, 그런 내용들이 좀 있었어야 되는데, 그런 거 하나 없이요. 단순히, 지금, 매매 동량을 보시면 아시겠죠? 지만 기관과 외인들 총이 가지고 계속해서 이 대량의 매도세들이 굉장히 많이 포착이 됩니다. 지금 부분적으로 해서 이제 대량으로 해 가지고 매도 물량들이 쏟아져 나오다 보니까 어이 시장에서의 지금 쏟아져 나왔고요. 그리고 또 이제 거래량 또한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적는 경우도 적은 경우도 굉장히 좀큰 하락을 만들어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이 하나비전 같은 경우는요. 다시 한번 또 모멘텀이 또 부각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질문하셨던 내용들 중에 하나세미킹 관련된 내용들 좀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사실 이 하나세미킹 같은 경우는요. tc분노 시장에서 이제야 막 자리를 잡아가는 기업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sk하이닉스와 지금 납품 공급 계약 내용으로 인해 가지고 좀 크게 부각이 됐, 됐을 뿐이지 아직까지는 실질적인 매출들이 이 하나 세미텍을 통한 매출 발생들은요 미비하다라는 부분들이죠 그러면은 어떤 내용들을 좀 체크를 해야 되냐는 부분인데요 자이 하나 비전 같은 경우는요 지금 상승세가 이끌고 있는 내용들은 다시 한번더이 cctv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이미 하나의 비전의 cctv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유명하죠 지금 ai를 도입을 해가지고 이제 분석을 분석과 그리고 보안 솔루션을 진짜 굉장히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을 받고 있는 기업인데, 자이 하나비전의 이 AI 솔루션, 예, 보안 솔루션 관련된 내용들이 자율주행과 엮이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때쯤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이제 삼성전자 자회사인 하만에서 독일의 ZF의 a g a s 사업을 약 2.6억 유로에 인수를 하면서 이뭐 하나비전이 엮인다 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는데요. 자, 사실 말씀드리면요. 이 내용들은요. 그냥 기대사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하나비전에 지금 이 하나비전과 그리고 삼성전자에이 인수 내용들과는요. 좀 엮는 거는요. 좀 어거지로 엮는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번에 이렇게 상승세가 나오는 내용들은 어떤 부분을을 봐야 되냐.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들이죠. 이 자율주행과 지금 이 자율주행에는요, 자연스럽게 이 보안솔루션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수 밖에 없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모든 내용들이 이제 시각적인 부분들에 의해서 지금 이 자동차가 그러니까 자율주행이라는 게 자, 이제 자동차가 이제 그러니까 운전자가 운전 따로 핸들을 잡지 않고 그리고 브레이크와 엑셀을 밟지 않은 상태에서 움직여지는 그런 차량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카메라에 대해서 이 카메라로 보여지는 시각에 따라서 이 자동차가 움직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해킹을 당할 경우에는요, 그 운전자의 목숨까지도 위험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욱더 이 보안에 대해서, AI 보안에 대해서 더욱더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맞고요. 그런데 이 하나비전의 CCTV AI 보안 솔루션 같은 경우는요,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을 받고 있는 기어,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수의 기대감으로 인해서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은 하나 세미트에 대해서 그러면 아예 무시라 하면 되냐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무시할 정도는 아닙니다. 사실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계속해서 지금 이 매출 실적들이 나 이제 지금 표면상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하나 셈, 이 하나 비전 같은 경우는 자회사 하나 세미텍을 통해서 이 반도체 장비 시장에서의 어느 정도의 점유율을 좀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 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블루엠팅이면블루엠팅 뭐 노브노지스크면 노브노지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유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돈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 깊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선 지켜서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서른 분한테요 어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 가셔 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동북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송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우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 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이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 그리고 9181딱 적어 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딱해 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 폼 링크는 더 보기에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시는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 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757에 고하나파라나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